자, 그러면 담화라는 거를 정리해 보도록 하자. 담화라는 게 뭐야? 어, 뭔가 의사소통하는 거긴 해. 근데 뭐의 의사소통이다? 어, 발화의 연속체다라고 우리는 말해. 그건 너네 의문이 들겠지. 아니, 연속체라는 말은 그냥 뭔가 계속 주고받는다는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이 이 단어를 모르실 거야. 바로 요 발화라는 단어를 모르실 텐데, 이 발화라는 단어는 머릿속 생각이, 머릿속 생각이 음성 언어로, 그러니까 직, 머릿속으로 생각한 게 말로 표현된다. 이렇게 쉽게 잡아두고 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발화의 연속체다라는 거 님들이 아시면 되고요. 발화의 구성 요건을 좀 말해주도록 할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바로 누구 화자, 또 누구 청자, 또 뭐 내용. 그리고 조금 작게 해보면 글씨가 좀 잘 보일라나? 응. 화자, 청자, 내용, 맥락으로 구성돼 있거든. 이 화자는 말하는 이라고 보면 되고, 이 청자는 듣는 이, 내용은 그 화자와 청자가 주고받는 그런 그런 내용, 그냥 말 그대로 말. 그리고 맥락은 뭔가 배경이 있을 거 아니야. 맥락 이꼴 배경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화자 청자랑 계속 주고받아. 음. 자, 그랬을 때 화자와 청자가 이렇게 주고받고, 근데 얘들아, 이런 것만 담화의 구성 요건이 또 한 가지가 더 있거든. 담화의 구성 요건은 두 가지가 더 있어. 일단은 너네가 알듯이 뭔가 담화에 담화가 이제 글로 표현될 때도 있거든. 담화가 글로 표현될 때도 있고, 어, 대화로 표현될 때도 있어. 대화로 표현될 때 우리는 국어 담화라고 하고, 글로 표현될 때 문화, 문어 담화라고 하거든. 자, 근데 다만은 이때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 돼. 그 두 가지 요건이 바로 통일성과 응집성이라는 거거든. 자, 통일성이라는 거는 뭔가 한, 한 가지 주제에 그런 여러 세부적인 내용들이 밀접하게 연관돼 있는 거를 말해. 그래서 말 그대로 통일. 통일이라는 게 뭐야? 하나로 대동단결한 거죠. 그래서 하나의 주제로 얘네들이 대동단결한가. 이렇게 여러분이 통일이라는 단어로 아시면 되고요. 응집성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 발화. 아까 제가 말했죠. 머릿속 생각이 음성 언어로 표현된 거, 요거. 이때 이 다- 응집성이라는 거는 얘, 이 발화들이 형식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돼 있음을 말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응집성에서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알아둬야 돼. 바로 지시 표현과 접속 표현이라는 건데, 지시 표현은 이것, 이, 이것, 저, 저것 이렇게 가리키는 거고, 접속 같은 경우에는 많죠. 그러나, 그리고 한편에 더욱 또라는 이런 거 등등등등 쓰입니다.
오케이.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여러분이 가볍게 알아두시고 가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담화에서는 또 두 가지의 중요한 맥락. 이제 우리가 지금 뭐 살펴봤냐면, 어, 그 내용. 내용에서 요렇게 통일성과 요렇게 응집성을 이렇게 추려봤고, 화자 청자는 뭐 말 그대로 말하느니 듣느니. 그냥 예를 들어 친구 A, B가 있어. 친구 A와 B가 있어. A가 먼저 말을 해. A가 먼저, 어휴, 나 왜 이 색깔을 건드리냐? A가 먼저 B한테 말을 해요. 아, 그랬을 때 A가 화자가 되고 B가 청자가 되는 거 알겠지? 근데 이번에는 B가 A한테 이렇게 말해. 그럼 B가 화자가 되는 거고 청자가 된다. 뭐 이런 개념이야. 근데 여러분 이제 맥락에 대해서도 좀 알고 가야 돼. 맥락. 맥락. 자, 맥락이라는 게 뭘까 살펴봤더니 맥락은 두 가지 맥락을 띠더라. 첫 번째 맥락이 상황 맥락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 맥락이 사회 문화적 맥락이라는 것인데, 아, 이것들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여러분이 물으실 수 있을 거야. 자, 상황 맥락이라는 거 말 그대로, 그치? 화자와 청자의 관계, 화자, 청자 관계, 그리고 시간, 장소, 이 담화가 이루어지는 시간과 장소, 그리고 화자가 말하는 의도, 목적, 이런 거에 장면 자체, 담화가 해석하려면 상황 맥락이라는 게 있어야 돼. 예를 들어, 어, 저, 어, 어, 이러면 어떠, 아니, 어떠세요라는 그걸 보자. 어떠세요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이랬을 때 어떠세요라는 말을 좀 분석을 해보면, 어떠세요는 미용실에서 어, 손질 다 끝났는데 머리 어떠세요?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뭔가 자기가 준비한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한테 소개시켜줄 때, 어, 제 아이디어 어떠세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만약 상황이 주어지지 않다면 그 담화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나뉠 거야. 그럼 별로 좋지가 않거든. 그래서 상황 맥락은 담화 해석에 직접적인 연관을 끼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사회 문화적 맥락은 역사적 배경, 사회적 배경, 문화적 배경, 감, 공동체 가치, 문화 이런 걸로 다르게 해석될 수 있거든. 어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그 통일 안 돼서 임진각 했을 때 임진각을 딱 말했을 때 우리나라인들은 슬프겠지. 그리고 추석 명절 같은 거 우리나라는 음 당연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게 좀 생소할 수 있거든. 이게 바로 사회 문화적 맥락이 달라서야. 그래서 이 사회적 문화적 맥락은 사회 문화적 맥락, 맹, 문화적 배경 그리고 관습과 그 관련된 맥락을 말해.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볼까?
자, 담화는 뭐로 이루어져 있다? 화자, 청자, 내용, 맥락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때 담화는 발화 연속체인데 이 발화라는 것은 머릿속 생각이 음성언어로 표현된 것이라고 말하고, 이 내용에서 갖춰야 될 게 바로 뭐다? 통일성과 응집성이라는 것인데, 통일성은 하나의 주제로 그 세부적인 내용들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 응집성이라는 것은 이 발화들의 내용이 형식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말해. 그래서 응집성은 지시표현이나 접속표현을 갖춰줘야 되는데 이 지시표현, 접속표현 알아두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맥락으로 넘어가 보면 맥락에서도 두 가지의 맥락이 있어. 첫 번째 맥락이 상황 맥락이고 두 번째 맥락이 사회 문화적 맥락인데, 상황 맥락은 화자 청자의 관계, 시간, 장소, 목적에 따라서 담화의 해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고, 사회 문화적 맥락은 사회 문화적 배경과 관습, 가치 그런 거에 따라서 나뉘는 공감할 수 있는 그게 형성되는 그런 맥락을 말해. 담화의 뜻 그렇고 이런 거 잘 알아두면 좋겠어.